명실상부 국내 최대 음원 사이트인 멜론을 이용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멜론은 업계 최고의 점유율을 자랑하며 멜론 차트 일 위는 음원 차트 일 위를 달성한 것과 같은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공신력이 가장 높은 멜론에서 사월달 인기 트로트 일 위를 차지한 곡은 무엇이었을까요? 내용을 전하기에 앞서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그럼 지금부터 사월달 멜론 트로트 인기순위 삼십 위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현역가왕투와 미스터트롯쓰리 참가 가수님들의 인기 급상승 중인 노래들을 알아봐야겠죠. 미스터트롯쓰리 준결승 일 차전에서 특유의 애절한 음색과 리듬감으로 소화해 마스터들의 극찬을 받았던 김용빈님의 안지나서나 당신 생각이 지난달보다 스물네 계단 하락한 구십칠 위에 올랐습니다. 현역가왕투 결승전에서 진한 여운을 남기며 레전드 무대를 선보인 강문경님의 매우가 열두 계단 하락한 구십삼 위에 올랐습니다. 현역가왕투 결승전에서 선보인 곡으로 첫 소절부터 소름을 유발하는 감칠맛 나는 꺾기와 울림을 전한 강문경님의 팽이가 열다섯 계단 하락한 팔십구 위에 올랐습니다. 현역가왕투 자체 평가전에서 깊은 울림을 안겼지만 예상보다 저조한 스물일곱 개 버튼을 받아 충격을 안겼던 강문경님의 옛날 애인이 무려 스물세 계단 상승한 칠십사 위에 올랐습니다. 미스터트롯쓰리에서 박지훈님을 상대로 선곡해 고급스러운 음색으로 자신만의 아우라를 완성해내며 승리를 거머쥔 김용빈님의 이별이 다섯 계단 상승한 오십사 위에 올랐습니다. 현역가왕투 뒤집기 한판에서 장구 퍼포먼스 없이 자신만의 감성을 담은 무대를 완성해 호평을 받았던 박서진님의 꽃순이를 아시나요가 스물다섯 계단 하락한 오십일 위에 올랐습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며 느끼는 행복이 자신에게 준 가장 큰 선물이라는 아름다운 가사로 사랑받고 있는 김용빈님의 금수저가 새롭게 오십 위에 올랐습니다. 미스터트롯쓰리 예심에서 감성과 기교를 넘나드는 무대를 선보이며 마스터들을 깜짝 놀라게 한 김용빈님의 애인이 무려 열다섯 계단 껑충 뛴 삼십구 위에 올랐습니다. 현역가왕투 삼 회에 중간 투입된 가수님은 이 곡으로 점수 차감이라는 페널티를 안고도 최수호님에게 큰 점수차로 승리했는데요. 박서진님의 광대가 스무 계단 하락한 삼십팔 위에 올랐습니다. 현역가왕투 준결승에서 중간순위 십삼 위였지만 이 곡으로 반전의 무대를 펼쳐 공동 칠 위로 결승에 진출했던 박서진님의 가버린 사랑이 열여덟 계단 하락한 삼십사 위에 올랐습니다. 현역가왕투 결승전에서 속이 뻥 뚫리는 보컬과 신들린 장구 연주를 선사해 화제가 되었던 박서진님의 흥타령이 열여덟 계단 하락한 삼십일 위에 올랐습니다. 젊은 층 사이에서도 엄청난 화제가 되었었죠. 철학자 소크라테스를 테스형으로 지칭하여 어지러운 오늘의 현실을 위트와 해학으로 풀어낸 나훈아님의 테스형이 무려 열두 계단 상승한 삼십 위에 올랐습니다. 연인 간의 사랑 이야기를 풍등이라는 소재를 통해 드라마틱하게 표현한 곡으로 호소력 짙은 목소리와 악기 소리가 절묘하게 어우러져 떠나간 연인에 대한 애틋한 감정을 극대화한 이찬원님의 풍등이 한 계단 하락한 이십구 위에 올랐습니다. 육 년간 노래방 애창곡 일 위를 차지하기도 한 노래로 트로트 오디션 단골 노래인 진성님의 대표 히트곡 안동역에서가 무려 스무 계단 상승한 이십팔 위에 올랐습니다. 에스엔에스를 통해 역주행한 곡이죠. 이 노래로 젊은 층 팬들까지 대거 확보하며 남녀노소가 사랑하는 가수로 거듭난 김연자님의 아모르 파티가 무려 스물다섯 계단 상승한 이십칠 위에 올랐습니다.
가황 나훈아님에게 받은 곡으로 여전히 가슴속에 남아있는 연인에 대한 마음을 특유의 솔직한 방식으로 표현한 가사가 돋보이는 박서진님의 진아야가 세 계단 상승한 이십육 위에 올랐습니다. 소중한 사람의 존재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는 의미의 가사를 묵직하면서도 아름답고 감성적인 선율의 음악으로 녹여낸 황영웅님의 당신편이 여섯 계단 하락한 이십오 위에 올랐습니다. 미스터트롯 메들리 팀 미션에서 용트림의 대장으로 하위권에 머문 팀을 살려야 한다는 부담감을 안고 무대에 올라 안정적인 가창력과 매력적인 무대 매너로 시청자들을 홀린 김용빈님의 연인이 세 계단 하락한 이십사 위에 올랐습니다. 전통 트로트로 시작했다 발라드로 마무리되는 독특한 곡으로 마음을 울리는 가사에 애절하고 촉촉하게 젖어든 감성으로 듣는 팬들의 가슴을 울리고 있는 장윤정님의 목포행 완행열차가 여덟 계단 상승한 이십삼 위에 올랐습니다. 잔잔한 멜로디에 중저음 보이스가 더해져 서정적인 분위기를 자아내고 있는데요. 부드럽게 귓가를 감싸는 목소리로 세대를 불문하고 감동을 선사 중인 이찬원님의 하늘여행이 일곱 계단 하락한 이십이 위에 올랐습니다. 시적인 노랫말과 한편의 드라마 같은 극적인 노래의 구성이 감성을 자극하는 곡으로 미스터트롯 결승전에서 불러 화제가 되었던 정동원 군의 여백이 네 계단 상승한 이십일 위에 올랐습니다. 평소 노래교실을 다니며 갈고 닦은 실력을 녹여낸 곡으로 신박한 메들리 리듬에 마음껏 노래 실력을 뽐낸 이 곡의 코러스를 장윤정님이 맡아 더욱 화제를 모은 임영아님의 진짜 배기가 열한 계단 하락한 이십 위에 올랐습니다. 사월달 멜론 트로트 차트에서 순위 변동이 가장 컸던 노래입니다. 미스터트롯 결승에서 선보인 곡으로 한편의 드라마를 보는 듯한 섬세한 가창력과 감성이 돋보이는 무대였던 김용빈님의 감사가 무려 마흔두 계단 상승한 십구 위에 올랐습니다. 미스터트롯에서 불러 본선 이 라운드 진의 주인공이 되었던 곡으로 탄산수같이 시원한 가창력을 선보이며 심사위원은 물론 현장을 찾은 관객들까지 사로잡았던 영탁님의 막걸리 한잔이 네 계단 상승한 십팔 위에 올랐습니다. 요즘 현대인들의 사랑법을 재치있게 표현한 가사가 인상적으로 정통 트로트만을 고수해온 가수님의 변신이 돋보이는 곡인 문희옥님의 평행선이 일곱 계단 상승한 십칠 위에 올랐습니다. 한 번만 들어도 중독되는 신나는 멜로디와 귀순씨를 향한 애정을 솔직하게 표현한 재미있는 가사로 사랑받고 있는 대성님의 날바 귀순이 무려 열한 계단 상승한 십육 위에 올랐습니다. 배우자에 대한 고마움을 진정성 있게 표현하고 있는 곡으로 트로트 오디션에서 수많은 참가자들이 선곡하는 명곡인데요. 조항조님의 고맙소가 다섯 계단 상승한 십오 위에 올랐습니다. 살아가면서 마주하는 실패와 고뇌, 그리고 그 속에서 더욱더 소중해지는 사랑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는 조용필님의 바람의 노래가 지난달과 같은 십사 위에 올랐습니다. 돌아가신 아버지를 그리며 가수님이 직접 만든 곡으로 감성장인다운 음색으로 듣는 팬들을 울컥하게 만들고 있는 장민호님의 내 이름 아시조가 무려 열 계단 상승한 십삼 위에 올랐습니다.
현역가왕 투 결승전에서 곡에 맞는 단단한 소리를 위해 발성부터 다시 연습하는 노력을 기울였고 그 결과 마스터 설운도님으로부터 극찬을 받았던 박서진님의 남도 가는 길이 여덟 계단 하락한 십이 위에 올랐습니다. 사랑에 대한 아픔과 힘듦을 솔직하게 표현한 가사로 많은 이들의 공감을 얻었고 흥겹고 신나는 리듬과 중독성 있는 멜로디가 매력적인 장윤정님의 사랑아가 여섯 계단 상승한 십일 위에 올랐습니다. 어린 아이들도 흥얼거릴 만큼 전국민적인 사랑을 받고 있는 히트곡으로 핫한 유행어인 니가 왜 거기서 나와 라는 가사말이 한번 들으면 중독성 있게 귀를 사로잡는 영탁님의 니가 왜 거기서 나와가 한 계단 상승한 십 위에 올랐습니다. 미스터트롯에서 선보여 지금까지 사랑받고 있는 곡으로 세대를 아우르는 공감대와 따뜻함을 통해 시대가 변하고 세상이 달라져도 사람의 감성은 변하지 않는다는 것을 담아낸 임영웅님의 바램이 세 계단 상승한 구 위에 올랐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에 대한 감탄을 유행어인 찐으로 표현한 신나는 리듬의 댄스 트로트 곡으로 반복되는 후렴구는 한번 들으면 잊혀지지 않는 중독성이 강한 곡인 영탁님의 찐이야가 지난달과 같은 팔 위에 올랐습니다. 원곡은 천구백구십 년 발표된 김목경님의 곡으로 천구백구십오 년 김광석님이 리메이크해 큰 인기를 얻었고 미스터트롯에서는 가수님이 불러 지금도 엄청난 사랑을 받고 있는 임영웅님의 어느 육십 대 노부부 이야기가 세 계단 상승한 칠 위에 올랐습니다. 미스터트롯에서 부른 곡으로 노래를 부르는 내내 미소와 함께 어깨춤을 덩실덩실 추며 흥 넘치는 무대를 선보였고 구수하면서도 호소력 짙은 목소리로 찬또배기라는 별명을 얻게 한 이찬원님의 진또배기가 지난달과 같은 육 위에 올랐습니다. 일본에서도 히트를 쳤던 노래죠. 노래의 도입 부분부터 듣는 이들의 마음을 울컥하게 만드는 곡으로 가슴속의 아픔을 애절한 목소리로 녹여낸 장윤정님의 초혼이 두 계단 상승한 오 위에 올랐습니다. 설운도님이 가수님에게 특별히 선물한 곡으로 오랜 시간 곁을 지켜준 사람에 대한 사랑의 마음을 담담히 담아낸 가사를 통해 그동안 자신에게 사랑을 보내온 이들에게 또 하나의 선물을 안겨주고 있는 임영웅님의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가 한 계단 상승한 사 위에 올랐습니다. 모든 인연에는 오고 가는 때가 있다라는 불가용어로 사람이 떠나고 친구가 멀어진다고 슬퍼할 필요는 없으며 언젠가 봄날처럼 새로운 시절 인연이 찾아오니 지난 인연에 대한 고마움을 간직하자는 인생의 메시지를 담고 있는 이찬원님의 시절 인연이 지난달과 같은 삼 위에 올랐습니다. 해바라기 같은 순수한 사랑을 노래하는 가사가 인상적인 흥겨운 곡으로 달콤한 기분에 빠져들게 만드는 음색에 시원한 가창력까지 더해져 여전히 큰 사랑을 받고 있는 임영웅님의 보금자리가 지난달과 같은 이 위에 올랐습니다. 사월달 멜론 트로트 인기순위 영광의 일 위는 임영웅님의 이제 나만 믿어요가 차지하였습니다. 이천이십 년 미스터트롯 우승 특전곡으로 발매된 이후 계속해서 멜론 트로트 차트 일 위를 굳건히 지키고 있는 명곡인데요. 감성적인 멜로디와 진정성 있는 가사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임영웅님 다시 한번 일 위 축하드립니다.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